자, 오늘은 다음 주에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어떤 재료들이 움직일지, 자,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자, 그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 재료랑 이 유행은 좀 지속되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주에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고, 자, 그 종목들이, 그 재료들이 현재 어떤 위치에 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벌써 딱 듣기만 해도 자, 엔터주들 상승했었고요. 자, 거기에다가 뭐 희토류, 어, 유니온 상승 나왔죠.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코인 관련주들, 그리고 이제 컴투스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게임주들 이렇게 상승을 했었는데, 어, 제가 정리를 한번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 하면은 너무 어려우니까. 자, 첫 번째로 자, 엔터 관련주, 뭐 에스엠 관련주였죠. 에스엠 관련주. 거기에다가 이제 코인 관련주였습니다. 코인 관련주. 코인 관련주라고 해서 제가 위메이드랑 위메이드 맥스, 위메이드 삼형제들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거기에다가 뭐 다른 코인 관련주, 뭐 비덴트, 우리기술투자, 버킷스튜디오 이런 종목들이 있겠죠. 자, 거기에다가 자, 최근에 바로 상승이 나왔던 희토류, 자, 유니온 상한가 한번 나왔었습니다. 자, 희토류, 그리고 또 뭐가 있었을까요? 어, 자, 에이아이 관련주, 그리고 컴투스 말씀드렸던 자, 게임주, 어, 자, 이런 종목들이 상승이 조금 나왔었는데, 자, 이런, 어, 주식들이, 어, 이런 테마가 한 번에 그냥 바로 죽어버리는 단발성으로 나오는 테마가 있는 반면에, 자, 처음 시작하는 그 테마는, 즉 이제 시세 초입인 단계의 테마는 앞으로도 자, 눌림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들을 조금 많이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하셔야 마음이 편합니다. 자, 일단 엔터 관련주에는 뭐 에스엠이라던가 이런 것들 자, 있었는데, 어, 지금 단계에서 에, 엔터 관련주는 조금 단발성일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좀 보지 않을 거고요. 뭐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자, 그리고 코인 관련주 뭐가 있었죠? 자, 코인 관련주에 위메이드 삼형제, 자, 위메이드 맥스랑 위메이드가 진짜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자, 뭐 비덴트, 우리기술투자 이 정도 있을 거고요. 자, 희토류에는 갑자기 그냥 떠오르는 게 유니온, 네, 유니온이랑 유니온 머티리얼. 자, 에이아이에서는 솔트룩스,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 자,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자, 계속 시장에서 핫한, 어, 종목입니다. 게임 관련주는 또 그냥 바로 생각나는 게 뭐 뭐가 있을까요? 자, 컴투스. 네, 컴투스 이걸로 하나로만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거랑 뭐 위메이드도 게임 관련주죠, 사실. 위메이드 또 뭐가 있지? 어, 네. 야, 이런 종목들로 보시면 되고, 뭐 에이아이의 셀바스 에이아이 말고 코난 테크놀로지도 있죠. 자, 핫했던 종목. 자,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이 이렇게 내릴게요. 자, 엔터, 코인, 위메이드, 아, 이제 뭐 희토류, 에이아이, 게임, 뭐 이런 종목들이 어, 이런 어, 이런 테마들이 한 번에 죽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유리한 위치, 조금 낮은 위치에서 처음 시작하는 단계다라고 하면, 그렇, 어쨌든 지속적으로 봤을 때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상승, 어, 우리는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을수록 좋겠죠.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들과 그 길이가 더 커지니까. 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로 살펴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또 어떻게 살펴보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위메이드부터 한번 볼까요? 위메이드. 위메이드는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자, 게임 관련주로도 엮이고, 자, 코인 관련주로도 같이 엮여서 있는 종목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바닥 구간에서 처음, 자, 이 장기 이평선 한번 돌파해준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계속 강조해서 추천을 좀 드리고 있고, 자, 여기에서도 뭐 먹을 수 있는 구간 나왔겠지만 여기서 끝나지는 않는다. 자, 눌림, 만약에 눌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눌림 주면 그 다음부터 상승 나오는 걸로 수익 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메이드 맥스도 마찬가지로, 자, 똑같아요. 차트가 같은 사-, 같은 형제이기 때문에, 자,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림. 자, 역시 대응법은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메이드 플레이. 자, 위메이드 플레이 역시 바닥 구간인데 그 다른 종목들이랑은 살짝 그림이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바닥 구간에서, 자, 그래도 의미 있는 구간을 한 번은 터치해주고 뚫어준 거. 자, 이 이평선이 살짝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제 옆으로 이제 평평하게 조금 만들어 준다면 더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 한번 꼭 관심 두셔야 되고, 자, 그 다음으로 뭐가 있었죠? 자, 컴투스 있었습니다. 컴투스. 자, 컴투스 제가 요때 말씀드렸었죠. 자, 이렇게 상승이 한번 나오고 시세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자, 들이대도 괜찮다. 자, 그리고 바로 슈팅 나와줬고요. 자, 역시 아직도 유효합니다. 자, 지금 시작되는 구간이고, 자, 천천히 천천히, 자, 이제 돌파해주는 그런 그림 만들어주고 있고요. 어, 옆으로 횡보해서 이제 평평하게 조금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게임 관련주인데 이제 위메이드도 역시 게임 관련주로 포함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뭐 볼까요? 자, 에이아이. 자, 솔트룩스 한번 볼게요. 자, 솔트룩스, 자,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솔트룩스 바닥부터 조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자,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한 달 전쯤, 한 이, 삼 주 전쯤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추천을 조금 드렸었는데, 그런 것처럼 이제 시간이 좀 오래된 종목들을 이제 이미 크게 상승이 나온 종목들은 이제 바닥에서 시작하고 있는 시세 초입 단계가 아니라 이미 어느 정도는 좀 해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더 높게 본다라기보다는 단기적 접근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자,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해줬을 때 혹은 눌림이 굉장히 많이 나왔을 때 봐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바-, 잡는다면 뭐 한, 음, 여기가 지지선일 것 같은데 만 오천 원? 그냥 만 오천 원 마음 편하게 자, 반토막 정도 돼서 만 오천 원 정도 구간에서 매수 잡아준다 라고 생각을 하면 자, 충분히 수익 구간 자, 안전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자, 셀바스 에이아이. 자, 셀바스 에이아이는 뭐 바닥부터 완전 바닥부터 얘기를 했죠. 완전 바닥부터 지속적으로 얘기를 해줬던 종목인데 자, 그대로 강하게 상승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이것도 역시 자, 고점. 자, 에이아이 종목들이 다 그렇습니다. 지금 항상 다 엄청 좀 그 기간이 좀 오래됐기 때문에 상승이 많이 나와줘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자, 역시 단기적 접근으로 자, 이게 눌림이 나오면 잡고 눌림이 나오면 잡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좋을 것 같고, 자, 이 종목을 뭐 일주일, 이주일 스윙으로 가져간다. 자, 그거는 어, 바닥에서 충분히 저점의 구간을 잡고 운이 잘, 잘 따라줬을 때, 그리고 수익 구간이 충분하게 만들어졌을 때나 이제 갖고 갈 수, 어, 일, 이십 그 수익률을 그냥 이제 담보 삼아서 좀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지금 단계에서 이런 위치에서 그냥 뭐 좀 더 가겠지 하고 일, 이 주 정도 자, 스윙하는 거 자산행위입니다. 더 가도 문제예요. 다 버릇 나빠집니다. 다음번에 또 그런 상황 발생했을 때 여기서 수익 냈던 기억 때문에 그때 큰 코 다치게 될 거예요. 제, 제 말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자, 같은 에이아이예요 지금 다. 자, 에이아이고, 자, 바닥부터 역시 자, 큰 상승 나와줬기 때문에 자, 여기서 뭐 일주일 이상 끌고 간다. 역시 안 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는 한번 털어먹기 위한, 어, 상승일 수도 있다라는 점. 자, 주의 구간인데 뭐 모르겠습니다. 사실 주의 딱지 달고 더 많이 달리는 경우도 있긴 해서 뭐 이제 열 배를 찍는다면 이십만 원까지도 가겠지만 그거는 이제 요행을 바라는 거고, 자, 우리는 요런 위치, 요렇게 시세 초입 위치에서 매수하려고 노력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주식시장에서 오래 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뭐 있을까요? 자, 희토류 한번 볼까요? 희토류.
네, 자, 유니온, 자, 역시 시작하는 거였죠. 자, 그동안 희토류 관심 못 받고 있었습니다. 자, 예전에는 희토류 유행이 좀 많이 왔었는데 희토류 계속 상승 안 하고, 자, 별거 없다가 이번에 첫 시작 다시 오랜만에 시작해 준 거고, 자, 어때요? 자, 이렇게 계속 제가 강조 드리니까 보이지 않나요? 자, 장기 이평선 한번 <clears throat> 뚫어준 상태에서 자, 올라가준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거래량도 한번 터져줬고, 자, 눌림 와준다면 잡아볼만 한 위치. 자, 갭을 뜨면, 갭을, 어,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갭을 뜰 것 같은데, 갭을 너무 높게 떠, 너무 높게 떠버리면은 잡지 마시고, 자, 적당한 위치에서, 자, 여기 갭 뜨고 다시 양봉 만들어주는 그 상황일 때 매수 잡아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갭을 높, 너무 높게 떠버리면 잡지 말라는 이유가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떴을 때 진짜 완전 단기적으로 단타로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삼, 사 퍼센트 이렇게 딱 수익 내고 나올 수는 있겠지만, 보통 이런 자리에서 갭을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떠버리면은 여기서 그대로 음봉 꽂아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조심하면서 갭을 너무 높게 뜨지 않기를 바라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니온 머티리얼도 같은 테마고 같은 형제죠. 자, 이렇게 갭을 떴고, 어, 네, 이것도 제가, 어, 어제 종목에서 설명을 한번 드렸었죠. 자, 요게 이제 상승으로 가는 이제 연결 다리를 할 수가 있는 그 위치다. 갭을 여기서 한번 더 떠주고 그대로 슈팅까지 갈 수 있는 상태다. 자, 어, 유니온과 유니온 머티리얼 같이 비교해 보니까, 어, 유니온이 상승 자리를 조금 발사를 하려고 만든 것 같아서 유니온도 조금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유-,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같이 한번 지켜봐 주시고 다음 주에. 자, 그리고 자, 코인 관련주, 자, 비덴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덴트, 와, 비덴트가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아직 시작을 안 했고, 자, 엊그제, 오, 자, 좋습니다. 자, 이, 요런 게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렸던 그 자리예요. 어, 이렇게 바닥 이십 일 밑에 있을 때 바닥에서 양봉으로 이십일선 크로스하는 강한 양봉 한번 나와주고 출연해주고, 자, 눌림 이후에 다시 상승 나온다. 자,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어, 이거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십일선 돌파해준 상태에서 자, 눌림 한번 나와주고 하루 정도 더 나와준 이후 슈팅 나올 수가 있고 바로 슈팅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지금 현재, 어, 코인 자체가 지금 활, 조금 오늘도 제가 아침에 좀 코인 시장을 좀 봤는데 상승이 조금 잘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날 갭을 떠서 자, 시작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여기에다가 플러스 또 뭐 있죠? 자, 버킷 스튜디오도 한번 보면, 음, 자리 이렇게 만들었고, 오케이. 자, 우리기술투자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어, 우리 기술투자도 반응을 지금 살짝살짝씩 보여주고 있네요. 자, 여기도 역시 자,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면, 자, 이 백이십일 선 아래에서 계속 위치해서 놀고 있다가, 자, 그대로 상승 나와준 이후에, 자, 그 갭 뜨고 눌려서 다시 중요 자리를, 자, 지켜주고, 자, 이십일 선을 돌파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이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자, 우리 기술 투자가 이제 코인 관련주이기 때문에 해먹을 수 있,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현재 자리도 좋고, 자, 거래도 그동안 거의 없었고, 자, 이제 매집을 좀 많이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단계에서 지금 이제 처음 방향을 틀어주려고 하는 구, 구간입니다. 정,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어지고 있는 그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중요하게 생각할 점들, 자, 제 영상 처음부터 제가 이제 메모장을 한번 적어 드렸었으니까, 아, 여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자, 요 종목들 한번 같이 쭉 봐주시면서 관심 종목 넣어놓고, 테마가 기본적으로 어떤 건지는 아셔야죠. 자, 테마를 한번 같이 살펴보고 다음 주도 이 테마 이어질지 같이 지켜보면서, 자, 눌림목이 오는 종목들은, 자, 다시 한번 테마가 돌기 때문에 눌림 온 이후에 테마 다시 살아날 거예요. 자, 눌림목이 오는 종목들은 다시 한, 그 눌림목에서 한번 잡아주는 방법으로 가주면 될 것 같고, 어, 테마가 살아있고 거래량들이 아직도 죽지 않고 계속적으로 활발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단타 매매 기법으로 진행하시면, 어, 충분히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시장, 지금 현재 그런 시장이고요. 어, 네. 자, 오늘 어쨌든 자, 이렇게 영상을 종목들 한번 쭉 다 살펴봤고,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자, 여기 사-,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음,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잘 고려해서 설명을 좀 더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